안녕하세요, 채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호재 소식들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흥미로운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블랙록의 고객들이 미국의 부채 위기에 대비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블랙록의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위험 자산이라고 말하면서도 최근 고객들이 비트코인을 미국 달러의 대안으로 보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고, 공급량이 한정적이고 글로벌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국경 간 송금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자산으로 평가하고 있어요. 또한 현재 미국 부채가 삼십오조 달러에 달하는 상황에서 블랙록은 비트코인을 비주권적 화폐 대안으로 보고 있고, 금융위기나 통화평가 절하 같은 상황에서도 비트코인이 독립적으로 가치가 유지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에서 비트코인에 대해 이런 긍정적인 전망을 한다면 당연히 여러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렇게 된다면 비트코인과 상관관계 지수가 매우 높은 시바이누 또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기다려왔던 소식이죠. 연준이 드디어 삼십 개월 만에 금리 인하를 영 점 오 퍼센트 단행하면서 시장이 크게 상승해주고 있죠. 보수적으로 봤을 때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의외로 영 점 오 퍼센트나 낮추면서 기준금리가 이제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하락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금리가 낮아지면 대출이 쉬워지고 기업이나 개인이 더 많은 돈을 빌릴 수 있어 유동성이 증가되고 달러 가치 하락 및 예금 이율이 낮아져서 주식이나 코인 같은 대체자산에 투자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시장에 많은 자금이 유입되면서 전체적으로 상승하는데요. 시바이누 코인도 소폭 상승을 해줬죠. 지금 시바이누 코인을 보시면 오랫동안 조정을 받아왔는데 상승 divergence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슬슬 추세가 전환된다는 뜻이죠. 여기서 연말에 시바이누 코인이 이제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이 되면은 어마무시한 자금이 한 번에 몰리면서 큰 상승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뚫어주면서 신고가 갱신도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번 코인장에서 진짜 돈을 많이 벌어가시려면 어떤 거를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이번 금리 인하 기점으로 올해 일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추가 금리 인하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내년까지 해서 총 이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해서 삼 퍼센트의 금리를 유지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삼 회 이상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은 남아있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 금리 인하를 한다는 뜻이죠. 제가 봤을 때는 이십오 포인트씩 총 세 번 해서 올해 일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crypto 공포 탐욕 지수도 보시면 극단적 공포에서 중립까지 잘 올라와 줬죠. 이대로 계속해서 상승해 준다면 연말에 정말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러시아가 비트코인 채굴을 합법화했죠. 채굴 합법화 시작은 십일월부터 진행이 됩니다. 지난번에 중국과 러시아가 비트코인 채굴을 불법화하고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다시 허용을 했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에서 퇴출되었기 때문에 국제 간 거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를 암호화폐를 통해 우회해서 국제교역을 활성화시키려는 거죠. 안 그래도 지금 점점 채굴자가 많아져서 채굴 난이도가 증가하고 있는데 러시아까지 합세해서 채굴 난이도가 더 증가한다면 이는 시장의 강세 신호죠. 채굴 난이도가 상승하면 채굴에 드는 비용이 증가하고 수익성이 감소되어 채굴자가 줄어들고 공급 또한 감소되어 코인의 희소성을 더욱 부각시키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이게 십일월부터 시작된다는 건데 십일월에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더 있죠. 바로 미국 대선입니다. 미국 대선 또한 십일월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테마 주식이 있듯이 코인 시장에도 똑같이 테마 코인이 있습니다. 해리스 관련해서는 친환경이 있고요. 트럼프 관련해서는 금융 관련 테마 코인이 있는데 누가 당선되든 상관없습니다. 누가 되든 상관없이 해리스가 당선되면 이백 배 상승하고 트럼프가 당선되면 삼백 배 상승할 그런 테마 코인들이 있는데 내가 이번 코인장에서 정말 돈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말씀에 앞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드셨나요? 이 질문을 드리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비슷한 말을 합니다. 어제 오늘이 다르지 않는 쳇바퀴 인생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막상 처음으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든다면 결과는 어떻습니까? 내가 사는 건 떨어지고 팔았더니 오르고 관심에도 없던 코인은 갑자기 급등하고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면서 몸과 정신이 지쳐 결국 손실만 본 채로 포기하고 코인 시장을 떠나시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정도일 겁니다. 반면에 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려고는 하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방법을 몰라 막막하기만 하죠. 사실 저도 이 십 퍼센트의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었습니다. 거대한 바다는 조용한 호수에서 시작된다는 말이 있죠. 큰 성공은 작은 시도와 결단에서 시작된다는 뜻인데 당시에 저는 이 말을 가슴에 품고 인터넷 검색과 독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는 등 어쩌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과 같을지도 모르는 과정을 밟아나가며 공부한 끝에 지금은 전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의 경제적 자유를 얻었죠. 특히 그때 봤었던 다른 사람의 유튜브 영상이 제게 희망이 되었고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결정적인 도움이 되었기에 저도 여러분들께 희망과 기회가 되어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제 얘기가 너무 길어진 것 같아 죄송하고요. 힘든 삶 속에서 백만장자의 꿈을 꾸며 제 영상을 믿고 사랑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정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인생의 최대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종목 하나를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여러 기관 투자자들, 즉 세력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고 국내 일 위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단기 폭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수익률이 가장 높은 섹터를 살펴봤을 때 밈코인이 천팔백삼십사 퍼센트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로 인해 평소 밈코인에 대해 부정적이거나 경계심을 가지고 있던 기관들도 점차 밈코인에 대해 낙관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서 세력 자본이 밈코인 섹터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실제로 미국에 본사를 둔 대형 벤처 투자사 스트라토스는 자사 펀드 포트폴리오에 밈코인을 추가하면서 일 분기 순수익률이 백 퍼센트를 넘겼다고 밝혔고, 특히 이전에 밈코인 시장을 주도했던 위프코인을 출시되자마자 매집을 진행한 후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삼백 배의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또한 어떤 트레이더는 삼백십 달러로 위프코인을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여 무려 육십구억 원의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만 육천백 배라는 수익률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단돈 만 원만 투자하셨다면 약 일억 육천만이라는 어마무시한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또한 이천이백조 원 규모의 자산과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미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은 밈코인의 급등이 블록체인의 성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긍정적인 평을 남겼으며 밈코인이 투자자들에게 빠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언급했었죠. 그리고 메커니즘 캐피털의 설립자 앤드류 캉은 밈코인 시장의 규모가 백 배까지 성장하게 된다는 전망과 함께 밈코인 이티에프 출시가 될 거라는 전망까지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셔도 우리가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도 얼마든지 밈코인을 통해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제공되지만 그 기회를 잡는 본인의 선택이 매우 어려울 뿐이죠. 그래서 여러분께 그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이 밈코인은 현재 기관의 주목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고 동시에 앞으로 우리나라의 코인 시장에도 진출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처럼 대중들이 누구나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밈을 바탕으로 만들어졌고 특히 일경원의 자산을 굴리는 블랙록과 여러 대형 기관들이 현재 이 코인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세계 일 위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한 몇 개 없는 밈코인이에요. 코인의 신뢰도와 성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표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할 거라는 소식도 있어서 최소 몇만 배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당연히 많은 금액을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 밥 한 끼 사 먹을 돈이 차를 하나 살 정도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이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서 알려드리고 싶지만 영상에서 공개하면 유료 리딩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여기서 공개하기 어려운 점 넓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에 대해 너무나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번거로우시겠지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오육 육구사영 공일공 팔이오육 육구사영로 출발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출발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고 블랙록을 포함한 여러 대형 기관들이 염두하고 있는 수천 수만 배 상승 가능성에 이르는 이 밈코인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출발이라고 보내주세요. 모든 위대한 일은 사소한 시작에서 비롯된다는 말이 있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꼭 잘 잡으셔서 부자 되시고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보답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